이 학년 학생들 안녕. 오늘은 문제풀이 한다라고 했었죠. 여러분 프린트 십이, 십삼 페이지 준비해 주세요. 십이 페이지와 십삼 페이지는 한 장에 있어요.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자, 프린트를 꺼냈으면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일 번 문제. 그림은 사람의 순환계를 구성하는 혈관 가에서 다를 나타낸 것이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 자, 그러면 가와 나와 다가 각각 어떤 혈관인지를 먼저 구분을 해줘야겠죠. 자, 요 그림 가지고서 그림에 있는 힌트로 판별을 해줄 건데요. 그 전에 우리가 배운 혈관의 종류 세 가지 뭐뭐뭐 있었냐면 동맥, 그리고 두 번째 정맥, 마지막 모세혈관. 이렇게 세 개의 혈관이 있었어요. 자, 요거 알아둔 다음에 그 다음에 요 그림을 보면요. 자, 가 여기 있고 나 여기 있고 다 여기 있지. 자, 보면은 가와 나에는 둘 다 뭐가 있냐면 근육층이 있어. 근육층이 있는데 근육층의 두께가 다르죠. 나가 가 같은 경우엔 요 정도 두께, 나 같은 경우엔 요만큼. 누가 더 두꺼워? 근육층의 두께는 가가 더 두껍죠. 동맥, 정맥, 모세혈관 중에 근육층의 두께가 가장 두꺼운 혈관은 어떤 혈관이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 두 번째 힌트, 판막이 있어. 나에는 판막이라는 게 있어. 판막은 뭐였냐면 혈액의 역류 방지지. 역류 방지. 역류가 뭐야? 거꾸로 흐르는 걸 방지해주는 게 판막이었어. 자, 판막이 있는 혈관, 동맥, 정맥, 모세혈관 중에 누구였지? 응, 판막이 있는 혈관은 누구밖에 없었냐면 정맥밖에 없었지. 그래서 아, 나는 정맥이구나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근육층 두께로서도 사실 이미 판별을 할 수가 있었죠. 근육층 두께가 더 두꺼운 건 동맥이었지. 그래서 가는 동맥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동맥과 정맥을 연결하는 다는 모세혈관이다. 모세혈관 지금 그림으로도 볼 수 있듯이 아주 어, 얇은 이렇게 혈관으로 돼 있죠. 거미줄 같은 모양의 적혈구 하나가 지나갈 정도. 그래서 가와 나와 다 혈관에 이름을 붙였어요. 자, 이걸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거 고르래. 옳은 거. 자, 기역 보기 먼저 봅시다. 자, 기역 보기. 기역. 가는 정맥, 나는 동맥이다. 가는 동맥이었지. 나는 정맥이었지. 그러니까 틀렸어. 가는 동맥이었고 나는 정맥이었어.
다음 니은, 혈압은 가에서 가장 높다라고 했는데 혈압은 어디서 가장 높았어? 동맥에서. 우리 심장에서 나가는 쪽이 가장 펌프질을 세게 팍 팍 압력을 세게 팍 팍 밀어주니까 세다고 했죠. 그래서 혈압은 심장에서 나가는 혈관이 가장 높고 그 다음은 어디였어? 모세혈관이었지. 그 다음으로 가까운 혈관은 모세혈관에서 그 다음으로 높고 다음 마지막 제일 멀리 있는 정맥에서 가장 낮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혈관은 동맥, 모세혈관, 정맥 순으로 혈압이 낮아지고 있지. 그래서 혈압은 어디서 가장 높아? 동맥에서 가장 높다. 가 맞죠? 그래서 정답. 다음 디귿, 다의 혈관벽은 하나의 세포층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다는 뭐였냐면 모세혈관이었지. 모세혈관은 하나의 세포층으로 이루어진 게 맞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야? 오 번이 되겠네요. 오 번. 오 번이 정답. 그 다음 이 번 문제 봅시다. 그림은 혈액의 순환 경로를 나타낸 것이다. 가와 나는 각각 온몸 순환과 폐순환 중 하나이고 A에서 D는 혈관이다. A에서 D의 이름을 각각 쓰고 혈액순환 경로인 가와 나의 이름을 각각 쓰고 가와 나의 순환 결과 혈액에 들어있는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양은 어떻게 바뀌는지를 각각 적어보자 라고 했지요. 그래서 여기 문제가 길어서 어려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심장 구조를 알면 문제가 어렵지 않아요. 자, 심장 구조를 먼저 그려볼게. 자, 심장 구조 어떻게 그려라? 동그라미 먼저 그려라. 동그라미 먼저 그린 다음에 네 부분으로 나눠라 라고 했죠. 네 부분으로 나눠서 오른쪽 왼쪽을 구별하라 라고 했는데 나랑 반대라 그랬어. 나의 왼쪽은 오른쪽이고 나의 오른쪽은 왼쪽이고 그래서 우측 좌측이 바뀌어서 쓰인다고 했죠. 그래서 나의 왼쪽 편에 우측, 다음 나의 오른쪽 편에 좌측 써줘라 해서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부터 방실 방실 써주라고 했어요. 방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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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실. 그리고 얘는 심장이니까 가운데 우, 심방, 우, 심실, 좌심방, 좌심실 써주면 된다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뭐 해라? 하트를 두 개 그려라 라고 했는데 교차되도록 밑에서 나온 하트가 위로 들어가게, 밑에서 나온 하트가 위로 들어가게끔 하트를 그려라 라고 했고요. 그 다음 온몸으로 가는 경로랑 폐로 가는 경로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자, 폐는 우리 몸의 위쪽에 있다. 그래서 위쪽에다가 뭘 그려라? 폐를 그려라. 아래쪽에다 뭘 써라? 온몸을 써라 라고 했었죠. 그 다음에 나가는 혈관, 우리 몸에서 나가는 혈관을 동맥이라고 했는데 그 전에 하트 그린 모양, 이 하트를 그린 방향을 표시를 해줘라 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이렇게 심장에서 나가는 부분, 나가는 부분의 혈관 이름은 동맥이었고, 들어가는 부분의 이름은 정맥이었고, 둘 사이를 이어주는 혈관은 모세혈관이었지. 마찬가지 심실, 심장에서 나가는 거 동맥, 심장으로 들어가는 거 정맥, 둘 사이를 이어주는 모세혈관 있었죠? 이렇게 들어온, 들어온 혈관은 끝이 아니고 어떻게 된다? 아래로 이렇게 내려간다. 무조건 아래로 내려간다. 그래서 연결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다가 한 글자씩 더 적어주라 라고 했어요. 폐랑 관련이 있으면 앞에다 뭐? 폐. 폐랑 관련이 있으면 앞에다 폐 적어주고, 온몸이랑 관련이 있으면 앞에다가 온몸 크니까 큰 대자 적어줘라 라고 했었죠. 요렇게 하면 다 끝난다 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요걸 바탕으로 여러분 채우면 되는데요. 자, 가 같은 경우엔 어, 온몸의 모세혈관을 지나기 전이 A, 지난 후가 B. 아까 A, B, C, D는 혈관이라고 했으니까 온몸의 모세혈관을 지나기 전에 혈관이 A, 온몸의 모세혈관을 지난 후에 혈관이 B지. 찾아보자. 온몸의 모세혈관 아까 그렸던 거에서 어디 있어? 어디? 온몸의 모세혈관 여기 아래쪽에 있네. 온몸의 모세혈관을 지나기 전 여기 있고, 지난, 지나, 지났어. 지난 후 여기 있네. 그러면은 A는 뭐가 돼? 전이니까 A가 대동맥이 되고, 그 다음에 B가 대정맥이 되겠네. 맞아? 그럼 A에다 뭐 써주면 돼? 대동맥. B는 대정맥 써주면 되겠죠. 마찬가지. 자, 폐의 모세혈관을 지나기 전 혹은 뭐 우심실에서 나가서 나가는 혈관, 폐의 모세혈관을 지난 후 혹은 뭐 좌심방에 들어가기 전 혈관. 자, 보아보자. 우심실에서 나와서 폐의 모세혈관에 들어가기 전, 우심실에서 나와서 폐의 모세혈관에 들어가기 전 뭐야? 폐 동맥이네. 이게 뭐라고? C라고. 그러면 폐를 지나서, 폐의 모세혈관을 지나서 좌심방으로 들어가는 이 혈관은 뭐야? 폐 정맥. 각각 써주면 되겠지. C에는 폐 동맥, D에는 폐 정맥 써주면 되겠죠.
그러고 나서 자, 가와 나는 아까 각각 온몸 순환과 폐순환 중 하나라고 했어. 그리고 가와 나의 이름, 순환 경로 이름을 쓰래. 그럼 가는 무슨 순환이라고 써주면 돼? 가는 온몸 순환. 그럼 나는 무슨 순환이겠어? 그치, 폐순환이겠지. 그리고 산소양 변화 보면, 자, 온몸 순환을 지나고 나면 산소의 양이 어떻게 되는지 봐. 자, 그걸 보기 전에 우리가 지난번에 심장 구조 그릴 때 여기다도 표시를 했었는데, 자, 폐를 지나면 폐는 뭐가 많아? 산소가 많은 뭐랑 같다? 주유소랑 같다 라고 했었지. 그러니까 산소 많은 주유소 지나니까 폐정맥에는 산소가 많다 했어? 적다 했어? 산소가 많다라고 했었죠. 그리고 이 산소 많은 혈액이 쭉쭉쭉쭉 내려와서 온몸에다 전달을 해줄 건데, 아직 전달하기 전의 혈액이 대동맥에 흐르고 있으니까 대동맥에서도 여전히 산소양이 어떻다? 많다. 그리고 온몸을 지나면서 온몸을 지나면서 산소 다 주기 때문에 산소양이 어떻게 된다? 적어진다. 대정맥에서는 산소양이 적어지고, 마찬가지 아직 주유소 가서 산소 받기 전이야. 폐로 가서 산소 받기 전이니까 여전히 산소양은 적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온몸 순환 결과, 온몸 순환 결과, 자, 온몸 순환 결과, 온몸 순환 지났어. 그러고 나서 산소 어떻게 됐어? 산소는 감소했지. 그럼 폐순환, 폐순환. 자, 폐 들렸어. 폐 들리고 나면 산소 어떻게 됐어? 산소가, 그치, 증가했지. 이산화탄소 양은요, 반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온몸의 모세혈관을 지나면서 우리 세포가 세포 호흡한다고 했어. 호흡할 때 마찬가지로 산소 가지고 세포 호흡하고 그 다음 이산화탄소 다시 주면서 버리면서 호흡한다고 했어요. 우리 인간이랑 마찬가지 산소 마시고 이산화탄소 내뱉는 것처럼 산소를 쓰고 이산화탄소를 만들어 보내는 호흡을 해요. 온몸에 있는 조직세포에서. 그래서 산소를 다 주고 나면 그걸로 호흡을 하기 때문에 많은 이산화탄소가 발생해. 그 이산화탄, 이산화탄소도 같이 혈액으로 쭉 내보내서 폐에 간 다음에 우리 나중에 날숨 후 날숨으로 내보내는 숨으로 이산화탄소 밖으로 배출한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어, 온몸의 모세혈관을 지나고 나면 세포 호흡 결과 만들어진 이산화탄소를 많이 받아와요. 그래서 이산화탄소를 많이 혈액에 전달을 해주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양은 증가를 하고요. 산소랑 반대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산화탄소 많고, 그 다음에 이산화탄소는 여전히 많겠지. 뭐 어디 아직 준 적 없으니까. 그리고 폐를 지나면서 우리 가지고 있던 이산화탄소 다 준단 말이야. 다 줘. 왜냐면 밖으로 내보내야 되니까. 주고 나니까 폐를 지나고 나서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어떻게 될까? 이산화탄소 양이 줄어들겠죠. 마찬가지. 이산화탄소 어디서 아직 받기 전이니까 대동맥에서도 이산화탄소 양은 어때? 적겠죠. 요걸 써주면 돼요. 가순환, 온몸순환 결과 이산화탄소의 양은 어떻게 됐어? 증가했다. 나순환. 나순환은 뭐야? 폐순환이지. 폐순환 결과 폐 딱 지나고 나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산화탄소 다 주니까 이산화탄소 양은 어떻게 됐다? 감소했다. 감소. 잘 안 써지네. 감소했다. 라고 해주면 되겠죠. 저 이산화탄소 양 변화는 어렵지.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아놔. 다음 삼 번 문제를 보면 기체 교환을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동그라미, 옳지 않은 것은 엑스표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자, 거기 일 번부터 보면 기체는 농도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이동한다. 자, 항상 모든 것들은 항상 어디서 어디? 높은 데에서 낮은 데라고 했죠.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한다. 그러니까 틀렸죠. 다음 두 번째, 산소의 농도는 폐포가 조직세포보다 높다. 자, 우리 산소는 몸 속으로 들어가야 돼? 몸 밖으로 나가야 돼? 산소는 우리 필요한 거니까 몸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지. 자, 몸 속으로 들어가야 돼. 어떻게? 우리 코로 숨을 음 쉬고 나면은 폐로 가죠. 혹은 뭐 폐포로 가죠. 그 다음 폐포에서 어디로 보내야 돼? 모세혈관으로 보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가야 돼? 조직세포까지 가야 되지. 요렇게 산소가 이동을 하려면 항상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자, 어디가 가장 높아야 돼? 자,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이야. 그럼 어디가 높아야 돼? 폐포가 농도가 어때? 폐포의 농도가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조직세포의 농도는 어때야 돼? 조직세포는 낮아야겠지. 그러니까 누가 누구보다 더 높다? 폐포가 조직세포보다 높다니까 맞아 틀려? 맞지? 그 다음 삼 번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폐포가 모세혈관보다 낮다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산화탄소는 우리 몸 밖으로 나가야 돼? 들어와야 돼? 나가야 되지. 그럼 아까 산소랑 반대겠지. 어디서부터 나와? 조직세포부터 나오지. 조직세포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 모세혈관으로 가지. 모세혈관으로 가서 어디까지 가야 돼?
폐포까지 가야 돼. 자, 폐포까지 가야 돼. 자, 요렇게 움직일 때 항상 어디서 어디라고? 높은 데에서 낮은 데라고. 고농도에서 저농도라고. 그럼 어디가 높아야 돼? 조직세포 쪽에서 농도가 높고 폐포 쪽에서 농도가 낮아야겠지. 근데 지금 요번에는 폐포랑 조직세포 비교한 게 아니고 폐포랑 모세혈관 비교했어. 그럼 이 부분만 봐. 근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 높은 데서 낮은 데로 움직인다는 항상 적용되는 거지. 모세혈관에서 폐포, 높은 데에서 낮은 데. 그러니까 어디가 더 높아야 돼? 폐포가 모세혈관보다 어때야 돼? 폐포가 모세혈관보다 농도가 낮아야 폐포 쪽으로 이동을 하겠죠. 그럼 이산화탄소의 농도는 폐포가 모세혈관보다 낮다. 맞아, 틀려? 맞겠지. 다음 마지막 네 번째, 산소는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이동한다. 맞아? 아니었지. 아까 어떻게 이동한다고 했어? 아까 요렇게 폐포에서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 우리 몸속으로 들어가는 방향으로 이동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삼 번의 답은 X, O, O, X. 다음 사 번 문제 보면 그림은 호흡 운동이 일어날 때 앞과 옆에서 본 갈비뼈의 움직임을 나타낸 것이다. 갈비뼈가 B에서 A로 움직일 때 나타나는 현상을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 어디서 어디로 움직인대? B에서 A로 움직인대. 그럼 B에서 A, B에서 A로 움직인대. 자, 이때 갈비뼈, 지금 갈비뼈 모습 나타낸 거잖아. 갈비뼈 어디서 어디로 가는 거야? 그러면 갈비뼈가 위에서 아래로 가는 거지. 자, 들숨이랑 날숨 중에 언제 갈비뼈가 아래로 가? 숨 쉬어봐, 숨. 내가 숨 들이마셨어. 그럼 갈비뼈 어떻게 돼? 위로 올라갔지. 그 다음 다시 숨을 내쉬어봐. 후 내쉬면 갈비뼈가 어떻게 돼? 아래로 내려가지. 아, 그래서 B에서 A로 움직일 때 이거는 언제야? 들숨, 날숨? 날숨이다. 우리가 내쉬는 숨, 날숨일 때 B에서 A로 가는구나. 날숨일 때 일어나는 현상을 설명하라는 거구나. 자, 기역, 횡격막이 위로 올라간다. 자, 날숨 후 내쉬어. 후 내쉬면 횡격막 어떻게 됐어요? 위로 올라갔었어요. 자, 갈비뼈는 위로 올라가고, 갈비뼈 위로 올라가고, 갈비뼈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횡격막 위로 올라갔어. 그러니까 그 사이에 있는 흉강의 부피 어떻게 돼? 갈비뼈는 내려가고, 자, 갈비뼈는 어떻게 됐어? 갈비뼈는 아래로 내려갔어. 그리고 흉, 횡격막은 어떻게 됐어요? 위로 올라갔어. 올라가니까 처음에 있었을 때보다, 처음 원래보다 올라가고 원래보다 내려가고 그랬어. 그러니까 처음에 부피보다 어떻게 됐어? 부피가 작아졌지. 흉강의 부피가 어떻게 됐어? 증가가 아니고 어떻게 됐어? 감소했지. 감소. 자, 부피가 감소했어. 그럼 어떻게 돼? 보일의 법칙에 의해서 둘은 무슨 관계? 반비례 관계. 그러니까 부피가 감소하니까 압력은 어떻게 돼야 돼? 증가해야 되지요. 그러니까 디귿도 틀린 선지지. 다음 몇 번이야? 일 번이 되겠죠. 요 두 개는 보일의 법칙 기억하면 쉽게 풀 수가 있죠. 다음 오 번 문제를 보면 그림은 세포에서 영양소가 분해될 때 만들어지는 물질과 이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A와 B는 각각 지방과 단백질 중 하나이고 기역에서 디귿은 물, 요소, 이산화탄소 중 하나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 이번엔 옳지 않은 거 고르라고 했지요. 자, 봅시다. A와 B는, A와 B는 각각 지방이나 단백질 중 하나래. 자, 보면은 A는 지금 탄수화물이랑 똑같이 이렇게 하나, 두 개의 노폐물을 만들어내고 있고, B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세 가지의 노폐물이 나오는데 그중 하나가 암모니아래. 그럼 B는 지방이야, 단백질이야? 암모니아 무슨 원소 때문에 나왔지? 질소 원소 때문에 나왔지. 이 질소 원소를 가지고 있는 영양소 뭐였어? 지방이야, 단백질이야? 단백질이었죠. 그래서 아, B는 단백질이구나. 분해되면 암모니아를 만드는, 그럼 A는 지방이구나를 알 수가 있겠죠. 그때 탄수화물과 지방은 C랑 H랑 O의 원소를 가진 분자이고, 그다음 단백질은 C랑 H랑 O에다가 추가로 뭐까지 가지고 있다? N, 질소까지 가지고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이 단백질은 암모니아라는 노폐물까지 만든다라고 해서 엔에이치 쓰리. 그 다음에 기역에서 디귿은 물, 요소, 이산화탄소 중 하나래. 자, 암모니아가 간에서 뭘로 변환된다 그랬지? 그치, 요소로 변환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디귿은 요소라는 걸 알 수 있고, 자, 기역은 폐로만 가는데 니은은 폐로도 가고 콩팥으로도 가. 이렇게 폐로도 나갈 수 있고 콩팥으로도 나갈 수 있는 건 물이랑 이산화탄소 중 어떤 거야?
물이지. 물이 콩팥으로 가면 오줌의 형태로 나가는 거고, 물이 폐로 가면 어떤 형태? 수증기의 형태로 몸 밖으로 나간다라고 했지요. 나, 그렇게 하면 남은 기역은 뭐가 돼? 이산화탄소가 되지. 이산화탄소는 폐로 나가잖아. 날꿈을 통해서. 자, 이렇게 써놓고 나서 보기 문제 봅시다. 일 번 A는 지방이다. 맞아? 맞지? B에는 질소가 포함되어 있다. 맞아? 어, 여기 있지. 맞지? 삼 번 기역은 이산화탄소이다. 맞지? 써놓네. 그 다음 사 번 여분의 니은은, 여분의 물은 주로 오줌으로 배설된다. 음, 우리 남는 물들 거의 다 오줌으로 배설된다 라고 했었죠. 그 다음 디귿은 네프론에서 여과되지 않는다. 요소는 네프론에서 여과가 돼요? 안 돼요? 여과가 된다 라고 했었죠. 여과됨. 여과가 돼서 우리 오줌 속에 들어가서 오줌으로 만들어진다 라고 했었죠. 여과가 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답은 몇 번? 여과가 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답은 몇 번? 오 번이 되겠죠. 자, 육 번. 그림은 건강한 사람의 콩팥에서 오줌이 만들어질 때 일어나는 물질의 이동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A에서 C 방향으로 이동하는 물질을 옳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했지요. 자, A는 어떤 과정이야? A. 사구체에서 보먼주머니로 가는 건 여과 과정이었고요. 그 다음 B. 세뇨관이지. 여기 세뇨관에서 모세혈관으로 가는 거야. 누구 입장? 혈관 입장에서 생각해라. 혈관 입장에서 들어온 거야. 혈관 입장에서 흡수한 거지. 그러니까 B는 무슨 단계야? B는 재흡수. 그리고 C는 모세혈관에서 세뇨관으로 가지. 모세혈관에서 나가. 그러니까 뭐야? 분비. 이렇게 적어놓고 A에서 C 방향으로 이동하는 물질을 옳게 짝지은 것은 그랬어. A에서 여과되는 거, 단백질 여과돼요? 안 돼요? 여과 안 돼요. 크기가 커서 안 된다라고 했었고요. 다음 B, 아미노산. 자, 아미노산은 B 재흡수지. 아미노산 재흡수 돼? 아미노산 여과는 돼? 음, 아미노산 같은 경우에 여과 되죠. 여과가 되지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물질이기 때문에 혈관에서 다시 흡수한다라고 했어요. 백 퍼센트 흡수한다라고 했지요. 그래서 B, 흡수되지요.
그리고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재흡수가 되냐라고 되어 있는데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재흡수가 돼? 안 되지. 왜냐면 애초에 여과 자체가 안 되잖아. 여과 자체가 안 돼서 얘는 세뇨관에 있으면 안 돼. 왜냐면 이 사람 건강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은 여과되지 않아, 단백질이. 그래서 단백질은 재흡수가 아예 되지가 않고요. 될 일이 없고요. 그다음 C. 분비에서 포도당 이동하냐고 물어봤는데, 자, 포도당은 우리 배웠어. 포도당은 뭐 한다고 했어? 여과가 돼, 안 돼? 여과가 돼. 여과가 크기가 작아서 되지만 어떻게 된다고? 우리 몸에 필요하니까 백 퍼센트 재흡수 된다고. 그러고 나서 오줌에 나와? 안 나온다고 했어. 오줌으로 나가지 않아. 그럼 분비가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분비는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어, C는 맞아, 틀려? 틀렸지. 분비 안 되죠. 마찬가지 분비, 아미노산 분비하는지 안 하는지 보자. 자, 우리 아미노산도 포도당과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재흡수한다라고 했어요. 백 퍼센트 재흡수하고 오, 오줌에, 건강한 사람의 오줌에는 아미노산 포도당이 들어있다? 안 들어있다? 안 들어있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마찬가지 백 퍼센트 재흡수했는데 굳이 다시 분비하지 않겠죠. 그래서 C, 아미노산도 맞다 틀리다? 틀리다. 이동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 분비되는 물질 뭐 얼만큼 분비되고 요건 안 배운다고 했지만 포도당과 아미노산은 분비되지 않는다 정도는 알아두세요. 자, 드디어 마지막 칠 번 문제. 그림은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기관계의 작용을 나타낸 것이다. 가에서 라는 각각 배설계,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중 하나이다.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어, 뭐가 뭔지 봐보자. 자, 여기 각각 배설계, 소화계, 순환계, 호흡계 중 하나래. 자, 가장 먼저 영양소가 들어오는 곳, 영양소가 들어오는 기관계는 뭘까? 영양소와 관련 있는 기관계는 음, 소화와 관련 있는 소화계이고요. 그다음 산소, 이산화탄소 이렇게 기체들과 관련이 있는 기관계는 어디였을까? 호흡계였죠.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보내고 하는데 관여하는 호흡계. 그리고 그 다음에 가운데에 다라는 기관계가 있는데요. 이 기관계는 호흡계랑도 이렇게 상호작용하고 소화계랑도 상호작용하고 조직세포들과도 이렇게 뭐 상호작용하고 그 다음에 다른 라라는 기관계랑도 상호작용을 한대요. 다 이렇게 서로서로 이렇게 뭐 이렇게 관련이 돼 있는 이 다는요, 순환계죠. 왜냐하면 어, 소화계에서 받아들인 영양소를 또 운반해주기도 하고, 호흡계에서 받아들인 산소 운반해주고, 그다음 운반해서 어떻게, 어디다가 갖다 주기도 해? 배설계에다 갖다 줘서 노폐물을 내보내기도 하죠. 그래서 라는 배설계다. 조직 세포와 상호작용하는 거 순환계에. 그리고 순환계에서 또 배설계랑도 상호작용하고, 그럼 배설계 라에서 나오는 물질, 내보내는 물질은 어떤 물질이 있었어? 예를 들면 요소 있었고 또 물 있었죠. 물과 요소 대표적으로 내보냈었다. 자, 이를 설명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자, X의 예로는 물과 요소가 있다. 맞죠? 배설계에서 내보내는 물질로는 물과 요소가 있어요. 두 번째, 심장이 속하는 기관계는 가이다. 자, 심장이 속하는 기관계는 어디예요? 순환계죠. 순환계는 기호가 몇 번이었어? 다였지. 그러니까 심장이 속하는 기관계는 누구다? 다이다. 틀렸죠. 세포 호흡에 필요한 포도당은, 자, 포도당, 포도당, 포도당 어디서 얻었지? 어느 계에서 얻었지? 영양소 속에서 얻으니까 소화계에서 얻었지. 자, 소화계, 나, 그 다음 소화계에서 다, 순환계를 이용해서 가나? 순환계를 통해 운반돼서 가지요. 어디로? 세포로. 세포가 필요하니까 세포까지 가야겠지. 그래서 조직 세포로 이동한다. 맞아, 틀려? 맞겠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야? 기역과 디귿이 있는 사 번이 되겠죠. 여기까지 해서 프린트 문제풀이를 끝내요. 여러분 시험 문제 음, 첫 번째 힌트, 여기 프린트 문제를 꼼꼼히 봐라. 그럼 공부 열심히 하세요. 수고했어요.